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전 세계 조선업계에 지각 변동이 일고 있습니다. 세계를 호령하던 일본 조선산업이 본격적으로 몰락위기를 걷기 시작했다는 소식인데요. 이런 가운데 최근 미국이 한국 조선업계를 크게 밀어주자 중국에서도 크게 당황하며 진땀을 흘리고 있다고 합니다. 주도권을 확실히 잡은 대한민국 조선산업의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핵잠수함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호주 정부가 현재 운용 중인 콜린스급 잠수함을 성능 불량으로 지정하면서 당장 잠수함을 중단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에 이천사십 년까지 콜린스급 잠수함을 운용하려고 했던 호주의 계획이 틀어지면서 방산업계 내에서는 호주가 한국의 잠수함 임대를 제안할 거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일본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을 포기하면서 일본 조선업이 완전히 쇠락하고 있는 상황을 적나라하게 보여줬는데요. 이렇듯 한국의 라이벌이었던 일본 업체들이 대규모 잠수함 사업 참여에 손을 놓으면서 우리에게 엄청난 호재가 될 전망입니다. 캐나다 언론 더힐타임스는 최근 가와사키 중공업, 미쓰비시 중공업 등 일본 업체들이 지난달 마감이었던 잠수함 입찰 관련 정부 요청서에 대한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답변서 제출 마감 며칠 전에도 오타와 주재 일본 대사관은 캐나다 해군의 잠수함 조달 프로젝트에 일본 기업은 참여할 계획이 없는 것으로 알고 있다는 입장을 전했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긴 해안선을 가진 캐나다는 최대 열두 척의 잠수함을 조달하는 현대화 사업을 진행 중으로 사업 규모가 수십조 원으로 추산되고 있어 군침을 흘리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일본 방산업체 역시 해당 사업에 참여하기 위해 열을 올린 만큼 일본의 파격적인 결정에 예상치 못한 반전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중입니다. 특히나 이제 막 입찰이 시작되는 초기 단계에서 손을 놓자 싸워보지도 않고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반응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왜 일본 방산업계는 왜 이런 결정을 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우선 방산업계 내에서는 캐나다가 요구하는 납기 마감 시한이 일본 업체들에게 부담이 됐다는 분석입니다. 잠수함 현대화가 시급한 캐나다 해군은 첫 납기 시점과 관련해 이천이십팔 년까지 계약을 체결한 뒤 이천삼십오 년까지 첫 잠수함을 인도하는 조건을 걸었습니다. 그런데 사실 앞서 시월 니케이는 일본 조선업체들이 캐나다 잠수함 사업을 주저할 수 있다고 보도했었습니다. 당시 니케이는 일본의 경우 잠수함 생산허브인 고베에서 미쓰비시 중공업과 가와사키 중공업이라는 두 거대 제조업체 중 한 곳에서 매년 한 척씩 생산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두 회사의 제한된 생산 능력을 고려할 때 자위대에 납품할 물량 제작도 빠듯한 상황에서 열두 척의 캐나다 잠수함 사업은 그림의 떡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일본 잠수함 제조 공급망에 관여하고 있는 천구백십구 년 설립된 마츠바라 제철이 직면한 상황이 일본 공급망의 열악한 현실을 대변하고 있는데요.
마츠바라 제철 대표는 니케이에 과거에 번성했던 회사가 현재는 직원 삼십여 명밖에 없다고 전하며 더럽고 위험하고 까다로운 일을 하려 하지 않는다고 토로했습니다. 또한 잠수함 부품 제작에 필요한 금속 공작기계 가격이 이십 년 전에 비해 구억 원으로 두 배 가까이 오른 반면 회사가 납품하는 금속 튜브 공급 가격은 그대로라고 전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일본이 캐나다로부터 열두 척의 잠수함 사업을 수주할 경우 상당한 인력 확보가 필요한데 새로운 일감이 오더라도 일본 대기업은 물론 일본 중소기업들이 소화할 수 없을 거라는 겁니다. 더구나 자본력이 미약한 중소기업들은 신규 일감을 위해 상당한 설비 투자 부담을 감수해야 하는데 녹록지 않아 보입니다. 특히나 잠수함 사업 완료 후에도 가벼운 유지보수 부담부터 삼 년마다 광범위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 데다 납품한 제품에 문제가 발생하면 수리 비용도 발생합니다. 이렇듯 수주 가능성도 거론하기도 전에 캐나다 잠수함 사업 열두 척분을 위해 감내해야 할 투자 부담이 너무 크고 일본 조선업계가 뒷받침할 수 없다는 게 현실로 보입니다. 여기에 더해 한화오션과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이 원팀으로 분위기를 다잡는 등 캐나다 잠수함 현대화 수주 사업을 따내려는 한국 정부와 우리 방산기업의 열의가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왔을 가능성이 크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특히나 최근 한국과 캐나다 사이 강력한 결속력이 강화되고 있어 일본의 백기를 부추겼다는 분석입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이 대놓고 한국 조선업을 밀어주자 중국이 크게 당황하며 진땀을 빼고 있다고 하는데요. 트럼프 미 대통령 당선인이 한국을 향해 조선업 분야에서 협력하자는 메시지를 내놓은 가운데 최근 미 의회가 초당적인 조선업 강화 법안을 발의해 발칵 뒤집어진 겁니다. 이에 따라 미국 내 조선소 운영 및 인력난이 심각한 상황에서 한국과 미국이 조선업에서 시너지를 찾을 거라는 기대감이 나옵니다. 주요 외신에 따르면 얼마 전 미국 상원의원은 미국의 번영과 안보를 위한 조선업과 항만시설법을 발의했습니다. 이 법안에는 미국 내 선박 건조를 장려하고 조선업 기반을 강화하는 정책이 들어있는데 특히나 중국 선박의 의존도를 낮추기 위한 정책이 포함됐습니다. 우선 미국 선적상선을 십 년 내 이백오십 척으로 늘려 전략상선단을 운영한다는 목표로 미국산 상선을 구하기 어려울 경우 외국에서 건조한 상선을 한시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선박 수리도 다른 국가에 개방했는데 현재 미국 법은 무역에 사용된 미국 선박을 외국에서 수리할 경우 수리비의 오십 퍼센트를 세금으로 내게 하고 있습니다. 또한 법안은 세율을 칠십 퍼센트로 올리고 중국 같은 우려국가에서 수리할 경우 이백 퍼센트를 내게 한 반면 선주가 미국에서 수리하려고 최선의 노력을 한 경우에는 외국에서 수리해도 세금을 면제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에 법안이 통과되면 미국 선박을 한국에서 수리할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셈입니다. 현재 미국은 조선업 부활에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 냉전 붕괴 이후 해군력 강화에 소홀해 중국과의 격차가 너무 벌어졌다는 판단입니다. 하지만 미국은 조선업을 되살리고 싶어도 인력 등 제조 기반이 뒷받침되지 않고 있는 실정입니다. 실제로 월스트리트저널은 조선업보다 업무 강도가 낮은 물류창고 근로자 등의 임금이 팬데믹 이후 크게 오르면서 조선소는 심각한 노동력 부족에 직면해 있다고 현실을 보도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방산업계 내에서는 미 정치권의 조선업 지원이 한국에게 직접적인 기회가 될 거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실제로 트럼프 이기 행정부 국가안보 보좌관으로 지명된 마이클 왈츠는 올해 구월 한국 최대 조선소 현대는 일 년에 사오십 척의 배를 생산하고 있다며 협력 대상으로 한국을 직접 언급했고, 트럼프도 당선 직후 조선업 협력 가능성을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미 의회가 한국과의 협력 가능성을 높이는 법안을 최근 발의하면서 국내 조선업계에 다시 한번 훈풍이 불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런 한국 조선업계가 미국 선박법의 수혜를 받을 거라는 전망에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작용합니다. 먼저 한국과 미국 간 조선업 협력 범위를 엠알오에서 나아가 상선건조까지 넓혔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법안은 미국에서 건조된 선박만 전략상선단으로 참가 신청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했는데 미국 동맹 중 상선 건조 능력을 갖춘 나라는 한국과 일본이 유일합니다. 전략상선단에 포함된 선박이나 선주에게 해외 수리비의 세금을 면제해주는 내용도 국내 조선업체들에는 유리하게 작용할 전망입니다. 다시 말해서 한국이 전략상선단 소속 상선의 건조를 맡을 경우 수리기회와 더불어 세금 면제 혜택도 누릴 수 있다는 뜻입니다. 상선 건조도 미국과 협력의 길이 열리면서 이른바 빅쓰리로 불리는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한화오션을 비롯해 국내 모든 조선업체는 수주기회가 폭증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특히나 상선 분야는 중국의 물량 공세에도 한국이 삼, 사십 퍼센트 수주 점유율을 자랑하고 있어 경쟁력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 미국 선주들이 당장 내년부터 전략상선단 참가기 아닌 이천이십구 년까지 납기를 조건으로 우리 조선업체에 상선 발주를 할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면서 들썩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듯 미국은 장기적으로 해군력을 부활시키면서 중국에게 빼앗긴 주도권을 다시금 잡으려 하고 있는데요. 세계 군함시장의 지각 변동이 일고 있는 가운데 대한민국 조선업계의 역할이 크게 강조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미국에서 먼저 한국의 건조 능력을 알고 있으며 엠알오 분야에서도 양국 협력이 필요하다며 한국에게 도움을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국내 조선사는 일반적으로 세 가지 사업 영역을 가지고 있는데 상선과 해양 플랜트, 특수선, 군함 분야입니다. 특히나 방산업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이번에 트럼프가 한국 조선업을 언급한 배경에는 군함이 있다는 분석입니다. 군함은 전투에 사용하는 무장된 함정으로 한 나라의 국력을 상징하는 무기체계로 손꼽히는데 중국 해군력에 대항할 무기가 바로 군함인 겁니다. 실제로 트럼프 이기 행정부의 삼백오십오 척 군함 확보 계획 방법 중 하나는 조선업 강국인 한국과 협력하는 것이라고 콕 집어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을 대표하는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한화오션의 경우 미 해군의 이지스 구축함과 유사한 군함을 건조하면서 품질은 같고 기간과 예산에서 장점이 많다는 점에 주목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에서 이지스 구축함 한 척을 건조하는 데 이십팔 개월이 걸리고 이조 이천구백억 원의 예산이 소요되는 반면 한국은 십팔 개월에 일조 천사백팔십사억 원이면 가능합니다. 한국의 군함 역사는 미국이나 해외 선진국 대비 짧지만 단기간 내에 고속성장을 해 건조 능력이 세계 정상급의 수준을 자랑하고 있는 건데요. 미국도 이를 인정하고 우리에게 긴급하게 도움의 손길을 요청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내친 김에 대한민국 조선업계는 미국 차기 호위함 사업까지 진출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주요 외신에 따르면 최근 미국이 진행 중인 신형 호위함 사업에 속도를 내기 위해 기존 업체 말고도 다른 조선소에 건조를 맡길 가능성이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미국이 호위함 건조 능력을 보유한 방산업체를 알아보고 있으며 이 가운데 한국 방산업계 이름도 거론되고 있어 사업 진출에 청신호가 켜졌다는 기대감이 나옵니다. 이렇듯 대한민국 조선업계는 또 다른 전기를 맞이하고 있는데요. 미국 시장을 평정할 대한민국 업체들의 위풍당당한 모습이 벌써부터 기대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